하나님 아버지, 명절을 앞두고 분주한 가운데에도 모든 것 뒤로 하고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죄에서 구원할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증하여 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면 일으켜 주시고 어찌할 수 없는 죄로 인해 괴로워할 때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는 스스로 먹이를 찾을 수 없고 스스로 길을 찾을 수도 없고 주님의 도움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주님의 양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과 육이 치유함 받는 시간 되게 하시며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세상 염려, 근심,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오병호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증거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 년 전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실 때 교육부서를 위하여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셨고 교사들에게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영적인 갈급함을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고 부목사님으로 부임하셔서 다시금 동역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새로운 환경에서 교회의 형편을 이모저모 잘 살피셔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는 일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잘 도와드리고 믿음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질서를 따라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양적으로 부흥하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목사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하신 사도 바울의 권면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사랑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감사한 마음과 빚진 자의 심정으로 각자 맡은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은 말씀 듣고 세상에 나가 살 때에 주님으로부터 받은 따뜻한 사랑과 복음을 이웃에게 전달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